만리 대공의 자랑스러운 비행운을 새겨가는 우리의 항공무력. 주체적 건군 역사의 자랑스러운 한 페이지를 당당히 아로새겨온 공화국 항공무력이 자기의 탄생을 알리던 그때로부터 온 70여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흐르는 세월과 함께 우리의 항공무력의 첫 세대들도 한 명 한 명 우리의 곁을 떠나갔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항공무력이 어떻게 첫걸음마를 떼고 어떻게 발전되어 왔는가를. 우리는 오늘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항공무력의 첫 세대들 중에 한 사람인 한 전쟁 로병에 대한 추억을 더듬어보며 그 일단을 되새겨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여기 그 조국해방전쟁 승리 기념관의 일꾼들이 그 위대한 수령님의 그 혁명 사적을 빠짐없이 발굴할 때 대한 경애하는 원수님의 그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사적 발굴 사업을 계속해오던 과정이 그 최근 시기에 항공무력 건설과 관련한 귀중한 사적 자료를 새로 발굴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바로 이 사진문헌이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항공부문의 군사교육기관에서 처음으로 졸업한 비행사들의 훈련 모습을 보아주시고 몸소 찍으신 뜻깊은 기념사진 문헌입니다. 1949년 12월 18일 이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는 우리 처음으로 졸업하는 비행사들이 폭격훈련, 비행기 조작훈련 등을 일일이 다 보아주시고 우리 젊은 매들이 정말 용타고 재간둥이들이라고 항공기술을 특수화하던 자들이 리론을 완전히 뒤집어 엎었다고 대단히 만족해 하시면서 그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자고 하셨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기념촬영 장소에 가셨다가 그들이 아직 공중에서 내려오지 못했다는 것을 아시고는 오랫동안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들이 도착하자 일일이 손을 잡아주시면서 참으로 수고했다고 하시면서 그들을 자신의 옆에 다 일일이 세워주셨습니다. 바로 그들 속에는 추격기 비행사였던 안성득 동지도 있습니다.
안성득, 그는 과연 어떤 사람이었는가?
우리는 그에 대해서 여기 조국해방전쟁 승리기념관 학술연구부문 일꾼들을 취재하는 과정에 구체적으로 알게 됐습니다. 돌이켜보면 해방 직후 그처럼 복잡하고 어려운 조건에서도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새조선의 정규무력 창설에서 항공무력의 강화 발전에도 선차적인 관심을 돌리시었습니다. 1945년 11월 29일 신의주 항공협회를 찾으시고 항공무력의 탄생을 온 세상에 선포하신 수령님께서는 그 이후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되는 군사교육기관인 평양학원에 항공과를 내오도록 하시고 노동자 농민 출신의 자식들을 망라시켜 주시었습니다. 바로 그때 안성득 동지도 그 영광스러운 대우에 서게 됐습니다. 일제 식민지 통치 시기 강원도 철원군에서 모슴꾼의 아들로 태어나 인천에 있는 외놈들의 군수공장에 강제로 끌려가 잔뼈가 휘도록 소년 노동을 강요당해야 했던 안성득 동지였다고 합니다. 어지러운 세상 풍파 속에서 멍이 들고 시들어가던 그는 위대한 수령님 품에 안겨서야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게 됐고 그처럼 열렬히 소망하던 제나라 군복을 입게 됐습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 수령님의 품속에서 오젠날 모슴꾼의 아들이었던 안성득 동지와 같은 평범한 노동자 농민의 자식들이 앞날의 새조선의 정규적 혁명무력의 골간을 이룰 주인공들로 자기 발전에 첫 발을 뗐습니다. 그때 그 해방 직후 항공무력 창설만 놓고 봐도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빈토에서 시작해야 했습니다. 그때 그 당시 우리나라에는 그 비행기라야 일제가 마사놓고 간 낡고 뒤떨어진 몇 대의 비행기가 전부였고, 또 비행사라야 외종 때 비행술을 좀 익혔다는 몇 사람뿐이었습니다. 정말 모든 것이 영이나 다름없는 상태에서 항공무력 건설이 첫걸음을 떼야 했습니다.
사실 그때 항공무력 창설은 막대한 자금과 기술일꾼이 요구됐으나 나라가 갓 해방되다 보니 자금도 기술일꾼도 없었습니다. 온갖 방해꾼 사대주의자들은 돈이 산더미처럼 드는데 어떻게 맨주먹으로 공군을 건설하겠는가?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고 했고 다른 나라의 힘을 빌려야 한다고 제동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공업이 일정하게 발전된 다음에야 생각해 볼 일이라고 혼나발들을 불어댔습니다. 그러나 수령님께서는 바로 안성둑 동지를 비롯한 노동자 농민의 자식들로 우리 항공무력의 골간들을 키울 결심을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 차례 평양학원 항공과에 나오시어 학생들이 리런 학습을 하기 힘들어 한다는 의견도 귀담아 들어주시며 동무들이 배우지 못한 것은 외놈들 탓이고 그처럼 간고했던 항일혁명 투쟁 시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힘과 고무도 주신 우리 수령님이시었습니다. 그러시면서 남들이 4, 5년이 걸려야 한다는 비행수를 짧은 기간에 연마해서 새조선의 비행사가 되자고 힘과 용기를 안겨주셨습니다. 안성둑 동지는 위대한 수령님의 그날의 말씀을 심장 깊이 새겨안고 새조선의 훌륭한 비행사가 되기 위해서 짬만 있으면 배운 내용을 그날로 습득하고 복잡한 비행수를 익히기 위해서 누구보다 열심히 배우고 훈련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1948년 2월 8일 그날 안성둑 동지는 정규적 혁명무력의 창건을 온 세상에 선포하시는 위대한 수령님을 우러러 격동된 심정을 누를 길 없어했습니다. 변변한 군대가 없어 망국노의 비참한 운명을 강요당하지 않으면 안 됐던 우리 인민에게 있어서 자기의 강한 민족 군대를 가지는 것은 일일천추 바라던 간절한 소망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우리 수령님께서 조선인민군의 창건을 온 세상에 선포하셨으니 안성둑 동지는 이날 정기적 혁명무력의 한 성원이 된 무한한 긍지감과 함께 조국의 영공을 지키는 훌륭한 비행사가 될 굳은 의지를 더더욱 가다듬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의 신문들에는 하늘의 매로 성장한 안성둑 동지에 대한 글이 많이 실렸습니다. 1949년 8월 20일 노동신문 기사의 한 대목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광활한 대공에서 우리 공화국 인민군대 항공병들이 비행훈련이 진행되고 있다. 은빛 날개에 오각별 표식 빛내면서 자유자재로 공중을 난다. 우리 공화국의 하늘을 지키는 이 용사들. 그들은 과거 4년 전만 해도 강도 일제의 야수적인 억압과 탄압 밑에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없었던 우리 조국의 노동자 농민의 아들들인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오늘 해방된 우리 조국을 보위하는 가장 용감한 인민군대 항공병들이 되었다. 항공병 안성둑은 이와 같은 용사의 한 사람이다. 이 글은 공화국의 미더운 비행사로 자라난 안성둑 동지의 성장에 대해서 쓴 글입니다.
나는 김일성 장군님 키워주신 새조선의 비행사이다. 한 가슴에 받아 안기에는 너무도 크나큰 이 자부심, 이 부름 앞에 언제나 자신을 비추어 보며 남들이 몇 년씩이나 걸린다던 비행술을 안성득 동지만이 아닌 공화국 항공무력의 첫 세대들은 짧은 기간에 습득해서 억센 매들로 자라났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 아버지는 그 낱놓고 기억자도 모르던 자기를 그 평양 학원에 항공과에 불러주시오. 자기가 그리던 그 비행사로, 내 조국을 지키는 비행사로 내세우신 위대한 수령의 그 사랑과 믿음의 충성으로 보답해가지고 배가의 노력을 다해서 그 마침내는 우리 조국 영공을 지키는 새조선의 비행사들로 남들이 몇 년을 걸려도 키워내지 못한다던 그 훈련 기회를 단축해서 단 1년 안팎에서 비행사로 자라났습니다.
1949년 12월 18일 드디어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양성된 비행사들이 수령님 앞에서 자기들의 비행 모습을 보여드리는 꿈같은 시각이 왔습니다. 바로 이날 안성득 동지는 항공무력의 첫 군사교육기관을 나온 첫기 졸업생들을 대표하여 수령님 앞에서 시험 비행을 하는 남다른 영광을 지니게 됐던 것입니다. 그날에 있은 일을 잊지 못해하며 조국해방전쟁 승리기념관 영웅 강사로 있던 공화국 영웅 리활동지는 생전에 자주 이렇게 회고하곤 했습니다.
안성득 동무가 이 비행기를 타고 이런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보는 걸 봐주시면서 저 비행사가 나이 몇 살이요? 21살입니다. 나이도 많지 않은데 비행기를 잘 타노면 앞으로 저런 비행사들을 많이 키우시오 라고 하시면서 칭찬해 주셨습니다. 어버이 수령님께서는 저 비행사 동무에게 자신이 감사를 전해 주라고 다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졸업생들이 시범 비행이 끝나자 우리 비행사들과 비행기술성원들은 위대한 수령님을 모시고 기념사진을 찍는 영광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안성득 동지는 이처럼 위대한 수령님의 품속에서 성장한 공화국의 첫 비행사였습니다. 침략자들이 이 땅에 저지러운 전쟁의 불구름을 몰아왔을 때에도 수령님 품속에서 자라난 안성득 동지를 비롯한 새조선의 비행사들은 조국 수호의 의지, 멸적의 의지로 빗발치는 억센 날개로 조국의 하늘가에 빛나는 군공의 자욱들을 새겨갔습니다.
전쟁 첫 시기인 1950년 6월 말부터 안성득 동지는 전우들과 매일과 같이 전투비행에 나섰습니다. 수도 평양을 향해 날아드는 적기들을 맞받아서 하루에도 몇 차례씩 출격해서 용감하게 싸우기도 했고, 우리 수령님께서 가르쳐주신 주체전법대로 습격전, 기습전, 매복전, 야간전을 벌이면서 적들의 요충지들을 찾아 답색했습니다. 그때 적들은 공중우세를 제치면서 주도권은 마치도 자기들에게 있는 것처럼 거만하게 날뛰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 비행사들이 양성돼서 전투비행에 나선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당시 공군 장비 매우 낡고 뒤떨어진 상태에 있었습니다. 비행기 대수에 있어서도 적들과는 정말 대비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비행사들은 싸움도 우리식 주체전법대로 해야 한다고 하신 위대한 수령님의 가르치심을 명심하고 속도에 있어서나 모든 기술적 성능에 있어서 우세하다고 덤벼드는 이런 적들을 향해서 정말 무섭게 돌진했습니다. 안성득 동지가 속한 제56 추격기 연대 비행사들은 전쟁 개시 한 달 남짓한 기간에 적기 45대를 격추하고 근위부대의 칭호를 수여받았습니다.
용맹한 우리의 매들 세조선의 비행사들은 침략의 무리들을 호되게 족쳤습니다. 전쟁 초시기인 1950년 6월부터 7월 사이에만도 안성득 동지는 적들의 군사 요충지들에 대한 불의적인 기습과 갈까마귀 떼처럼 무리지어 덤벼드는 공중귀족들에게 공화국의 첫 추격기 비행사로서의 본때를 통쾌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나날 하늘의 요새라고 뽐내던 적들의 B-29 공중피족은 연이어 격추되었고 돈에 팔려온 분화비들은 목숨이 아까워 도망쳤지만은 놈들과의 치열한 격전 속에 비행기 통째에 불이 달리게 되면 우리 용감한 매들은 김일성 장군 만세를 소리 높이 외치면서 한 몸이 그대로 육탄이 돼서 적진에 돌입했습니다. 이 나날에 배출된 리문순, 안홍준, 백기락 영웅 비행사들은 다 안성득 동지의 먼 잊을 전우들이었습니다. 육탄으로 적함의 육박에서 빛나는 체혈을 마친 백기락 영웅은 전쟁이 그토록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안성득 동지가 짧은 기간에 양성해낸 용감한 전투비행사였습니다.
그 어떤 대적이 덤벼들어도 끄떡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맞받아 나가는 전략 전술로 싸워 이기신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전쟁의 그 준엄한 시련 속에서도 적들의 공중 우세를 짓부셔버릴 대담한 구상을 펼치시고 비행사들을 최단 기일 안에 시급히 양성할 때 대한 전투 명령을 하달하시었습니다. 그때 안성둑 동지에게 이 영예로운 전투 임무가 맡겨졌습니다.
이 영예로운 가업을 받아는 안성둑 동지는 1950년 8월부터 남들이 4, 5년, 이른바 선진 국가들에서도 2, 3년은 걸려야 한다던 비행사 양성을 혼자서 10여 명이나 되는 비행사들은 단 66일 만에 키워냈고, 뒤이어 58일 만에 또다시 9명의 비행사를, 전쟁 전기간에 백수십 명의 우수한 비행사를 키워서 조국의 하늘을 지키고 위대한 전승을 이룩하는데 남모르는 공훈을 세웠습니다. 비행사를 양성할 때 비행훈련 단계를 남들처럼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양성해야 한다고 재치는 이런 방해꾼들의 책동도 우심했습니다. 그러나 안성둑 동지는 오직 수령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자체로 우리식으로 최단 기일 안에 비행사들을 양성해냈던 것입니다.
안성둑 동지는 이렇듯 1950년대의 그 준엄한 시련의 시기에 수령님의 작전적 구상과 의도를 맨 앞장에서 관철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의 품속에서 첫 날개를 편 주체적 항공군의 첫 세대의 한 사람인 안성둑 동지. 그는 언제나 수령님 앞에서 첫 비행수를 보여드린 그날의 영광을 심장 깊이 간직하고 60살이 훨씬 넘은 그날까지도 비행기의 조종간을 잡고 수령결사옹이 조국보위의 항로를 줄기차게 이어왔습니다. 빈터나 다름이 없는 해방 후 첫 기슭에서 공화국의 첫 비행사의 값높은 영예를 지닌 한 노병의 한생에 대한 추억을 통해서 우리의 가슴 속에 더 깊이 새겨진 것이 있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들 따라 우리의 선열들이 혁명의 존엄한 초행길 폭풍우를 어떻게 뚫고 헤치며 위대한 승리와 기적만을 이 땅 위에 떨쳐왔는가를, 그리고 더욱 굳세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전 세대들의 불굴의 넋과 정신으로 싸워나갈 때 이 세상에 못해낼 일이 없고 점령 못할 요새란 있을 수 없으며 반드시 우리 힘으로 세상을 놀래오는 혁명의 새로운 승리를 이룩할 수 있다는 철석의 신념과 의지입니다.